자신을 아름답게 가꾸고 완벽하게 표현해낼 줄 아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모델과 쇼핑몰 CEO로 종횡무진 활약하며 하루를 1년같이 보내는 오늘의 주인공, 최선미의 S라이프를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서울 마포의 한 스튜디오. 연신 울리는 셔터 소리가 경쾌합니다. 플래시 세례를 받는 주인공은 다름 아닌 모델 겸 CEO로 활동 중인 오늘의 S미인 최선미인데요. 직접 운영 중인 비키니와 속옷을 판매하는 쇼핑몰의 제품들을 착용하고 화보 촬영에 여념이 없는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키니와 언더웨어를 판매하고 있는 쇼핑몰 CEO 겸 모델로도 활동하고 있고 실제로 프리랜서 모델로도 활동하고 있는 최선미입니다. 네, 오늘 제가 판매할 비키니를 샘플을 선택을 해서 촬영을 하려고 오늘 이 스튜디오에 와 있습니다. 제가 비키니를 몇 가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제 사이트에 올라갈 비키니를 선택을 해서 제가 그 중에 입어보고 모든 착용감이 괜찮은 제품을 제가 선택을 해서 사이트에 올릴 계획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관리로 탄탄한 S라인을 보유하고 있는 최선미. 프리랜서 모델로 2년간 활동하다 직접 쇼핑몰 운영에 나선 건 지난해부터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비키니와 속옷을 판매하게 된 걸까요?
제가 비키니와 속옷을 워낙에 다양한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고 굉장히 관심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수입 사이트, 이런 해외 사이트 들어가서 제품을 많이 구매하기도 했고요. 사실 여행을 다니면서 보통 분들은 여행을 가면은 친구들과 편안하게 여행을 가기 위해 선택을 하잖아요. 여행지를 선택하는데 저는 무조건 비키니를 너무 좋아해서 그냥 휴양지 비키니를 입을 수 있는 곳을 많이 찾아갔고요. 그러다 보니 제가 주위에서도 실제로 네가 비키니와 그렇게 속옷에 관심이 있으면 한번 비키니를 판매해보는 게 어떻겠냐 해서 권유를 많이 해서 제가 사이트를 쇼핑몰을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키니와 속옷은 디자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착용감이 편해야 하는 게 필수. 그런 점을 누구보다 잘 아는 최선미는 저마다 다른 몸매를 가진 사람들의 애로사항까지 고려해 제품을 고르고 판매한다고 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걸고 운영하는 만큼 직접 입어보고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들만 선별하고 있다는 최선미.
쇼핑몰 화보를 찍을 때는 그냥 제품을 돋보이게 찍는 게 저의 목적이고요. 그냥 실제로 편안하게 촬영을 하면서 저도 같이 즐길 수 있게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게 저의 중점으로 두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일반 의류만큼 유행에도 민감한 비키니와 속옷. 고객의 입장에 서서 수시로 시장 조사를 해가며 한 발 앞선 트렌드와 다양한 고객들의 취향을 파악하는 것도 그녀의 업무랍니다.
비키니를 고를 때 저한테 어울리는 제품도 있고 사실 안 어울리는 제품도 있어요. 근데 무조건 저한테 어울리는 제품을 갖고 촬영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살짝 어려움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를 좀 촬영을 할 때 그런 어려운 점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그녀가 찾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 직종의 사람들과 함께 장소를 쉐어해서 사용하는 공유 사무실인데요. 최선미처럼 소규모로 쇼핑몰을 운영하는 사람들에겐 이곳처럼 요긴한 장소도 없답니다. 커피 한 잔으로 밤새 잠시 쉬었던 머리를 깨우고 컴퓨터 앞에 앉아 그녀가 하는 일은 언제나 쇼핑몰 운영에 관한 고민입니다. 해외 사이트를 돌아다니면서 비키니와 속옷에 대한 자문을 스스로 얻어가는 그녀. 사뭇 진지해 보이는데요.
해외 직구 이런 걸 좀 많이 검색해보는 편이에요. 해외 속옷, 해외 비키니 이렇게 해서 디자인을 좀 거기서 많이 보고, 제가 실제로 이제 쇼핑몰을 오픈하기 전에도 이렇게 해외 것 쪽으로 해서 디자인이 좀 특이한 게 많아서 그래서 이렇게 시켜서 제가 따로 구매를 해서 입기도 했었어요.
오전 시간이 어느덧 훌쩍 지났습니다. 최선미의 일과는 지금부터 시작이죠. 쇼핑몰을 운영한 지 1년이 된 시점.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이젠 비키니와 속옷 전문가가 다 됐답니다. 모든 걸 꼼꼼하게 체크하는 그녀.
사실 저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좀 많이 선택을 해서 오픈을 하는 편이에요. 저는 딱 디자인을 딱 보고 제가 아, 이게 너무 이쁘다, 마음에 든다, 이거는 괜찮을 것 같다라고 하면 제가 그냥 선택을 해서 입어보고 이렇게 착용감이 괜찮으면 원단부터 해서 다 꼼꼼히 보고 업로드를 하는 편이에요.
모델 활동 시절부터 SNS에서 늘 화제를 몰고 다녔던 최선미. 덕분에 그녀가 쇼핑몰을 시작한 후 별도의 홍보 활동 없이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었답니다.
네, 지금 SNS랑 제가 이제 유튜브 채널을 하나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걸로 통해서 속옷 리뷰 채널이에요. 그걸로 통해서 홍보를 좀 하고 있어요.
그녀가 있는 곳엔 언제나 다양한 비키니와 속옷이 있습니다. 자신을 단련하는 시간 외에는 오롯이 쇼핑몰 업무에 몰두하는 최선미. 직접 얼굴을 마주하지 않더라도 모든 고객에게 최선을 다하는 건 역시 쇼핑몰을 운영하는 그녀만의 노하우랍니다.
아, 네, 여보세요. 네, 지금 그 제품 실제로 속옷 사입도 하고 이렇게 해외를 다니면서 디자인을 점검해서 이렇게 가져오기도 하시는 저랑 정말 친한 언니인데요. 그분이 좀 권유를 많이 해서 처음에는 비키니만 올라갔었어요. 그러다가 속옷을 같이 하게 됐어요. 그분 때문에 이제 그분이랑 저랑 같이 제가 하루에 수시로 들어가서 고객 관리, 그다음에 고객 답변, 문의, 뭐 이렇게 팔다 보면 반품이나 CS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런 관리도 제가 들어가서 하고 수시로 저는 이제 댓글 다는 거를 좀 중점으로 해서 문의 같은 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편이에요.
어서 오세요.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그 닭고기 스몰 새우?
새우 콤보 드릴게요.
네, 해주세요.
소스는 어떤 걸로 하세요?
저 그 얌얌. 네.
얌얌으로 드릴게요. 새우 콤보 스몰 얌얌 소스에 음료 필요하세요?
네, 음료는 콜라로 주세요.
콜라로 드릴게요.
네.
음식, 예, 음식 가져다 드릴게요.
네, 저 2층에 있을게요. 네.
제가 운동하는 헬스장과 굉장히 가깝고 우연히 지나가다가 닭가슴살 덮밥 적혀있는 걸 보고 와서 맛을 보고 너무 맛있어서 운동 끝나고 자주 즐겨 먹고 전날에 과식한 날, 다음날 항상 찾는 곳입니다.
이곳은 최선미가 즐겨 찾는 닭가슴살 덮밥집인데요. 달궈진 팬에 닭가슴살과 새우를 넣고 불맛을 입힌 이 요리가 바로 그녀의 최애 픽 메뉴랍니다. 탄수화물은 최소화하고 양배추와 당근 등 다양한 채소를 풍성하게 넣어 포만감은 높이고 칼로리는 낮춘 영양 만점 한 끼 식사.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데요.
일단은 굉장히 심플하면서 닭, 새우, 야채도 많이 들어가 있고 심플하면서 맛있어요. 맛있고 많은 이렇게 반찬이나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제가 딱 그냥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그게 이 집만의 장점인 것 같아요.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이랑 지방 그 비율을 가장 최적화해서 찾아서 좀 먹어도 살이 많이 안 찌고 그런 반면에 또 그만큼 맛있는 걸 좀 보완해서 좀 손님들한테 나가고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원푸드 다이어트나 채소를 위주로 하는 식단보단 자신에게 맞춘 식단으로 몸매를 관리 중이라는 최선미. 한 끼를 먹더라도 에너지를 충분히 얻을 수 있는 메뉴로 포만감과 만족도를 높이고 있답니다.
아니요, 저는 사실 다이어트 식단을 하지 않고요. 모든 음식을 너무 좋아해서 다 먹어요. 다 즐겨 먹고 집에서 그 대신 너무 야식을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래서 집에 항상 닭가슴살은 있어요. 그 야식을 먹고 싶을 때마다 닭가슴살을 먹어요. 닭가슴살이나 간단하게 빵 종류, 브레드 종류나 현미빵 요 정도. 네. 저는 그만큼 또 운동을 하고 사실 탄수화물을 안 먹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 대신 뭐든지 너무 과하지만 않으면 괜찮다고 봐요. 저희 몸에도 탄수화물이 필요하거든요.
식사를 마친 후 언제나처럼 그녀가 찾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피트니스 센터인데요.
끼니는 거르더라도 하루 한 번 운동은 빼놓지 않는 게 최선미의 신조.
네, 운동은 매일 꾸준히 특별한 스케줄 없으면 매일 하는 편이고요. 시간은 매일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하는 편이에요. 힘들 때도 있지만 또 때로 얻어지는 것도 있고 하고 나면 너무 개운하고 몸이 가벼워지는 게 너무 좋아서 저는 운동을 하면서 힘들다고 생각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준 후 1대1 코칭을 받기 시작하는 최선미. 작은 동작 하나도 흐트러짐 없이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공들여 운동하는 그녀입니다. 트레이너의 말에 귀 기울이며 오롯이 온몸의 세포에 집중하고 운동하는 모습. 이렇게 완벽하게 모든 자세를 소화하는 만큼 S라인 역시 완벽해진다고 믿는 그녀입니다. 그런 그녀가 요즘 가장 신경 쓰는 운동은 어떤 걸까요?
개인적으로 그냥 제 생각인데 제가 하체가 좀 엉덩이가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하체 운동과 등 운동을 좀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편입니다. 운동 원래 전에는 요가를 꾸준히 했었고, 그리고 실제로 요가 자격증을 3급에서 2급까지, 그리고 페이스 요가까지 자격증을 취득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헬스가 웨이트가 너무 좋아서 헬스를 한 지는 한 4년 정도, 꾸준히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1대1 코칭을 끝낸 후에도 운동을 멈추지 않고 스스로와의 싸움을 이어가는 최선미. 일에서도 운동에서도 단 한 가지도 허투루하지 않는 노력파의 모습이 엿보입니다.
주로 영화나 음악을 좀 자주 듣는 편이고요. 제가 음악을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재즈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재즈 음악에 관심도 많고 해서 좀 색소폰을 배우고 있어요. 아직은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네, 저의 계획은 저의 쇼핑몰을 꾸준히 열심히 지금처럼 운영하면서 제가 모델로서 활동을 하니까 관리도 게으르지 않게 꾸준히 관리를 해서 지금보다 좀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저의 작은 목표입니다.
프로페셔널한 모습으로 인생 황금기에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는 그녀. 언제나 에너지 넘치는 S라인 최선미의 좌우명은 무엇일까요?
제 일에 너무 과한 욕심을 내지 않고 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편하고 제가 좋아하는 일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일 편하게 하시면서 행복하게 제가 항상 응원할게요.